안녕하세요. 최미강입니다. 여행사 경력 사십오 년차 오십일 개국 개 도시를 탐방한 한국 여성 여행가 일 세대입니다. 어느 재단의 이사장님으로부터 백두산 등정을 의뢰받았고 오십일 명 일행은 중국 위해항으로 입항하였습니다. 장백산 서파 코스 등정이 있는 날 매표소 앞에서 중국 공안과 우리 일행의 다툼이 있었습니다. 현수막과 태극기를 펼치고 사진을 찍다가 중국 공안에게 발각된 것입니다. 약식 팔십만 원의 벌금을 지불하고 서파 등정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최미강은 호텔에서 쓰러졌고 새벽 한 시 중국 여행사 사장은 한국 가족에게 연락해 왔습니다. 최미강 대표가 쓰러져 병원에 입원 중이니 급히 중국으로 들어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최 부장은 외교부에 급히 최미강 사고를 접수했고 세 시경 외교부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내일 아침 중국 가실 준비를 하고 공항에 나오라는 전갈이었습니다. 가족 네 명은 대련공항에 도착하였고 비자 없이 중국 입국하였으므로 심양 총영사관 직원이 도착 비자 발급을 도와주어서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대련공항에서 단동병원에 이동하여 큰 돈이 필요해서 급히 한국의 형부에게 이천만 원 송금을 요청했고 형부는 외교부에서 계좌번호를 받아서 송금하였고 한두 시간 후 심양 총영사관에 가서 현지화로 수령하였습니다. 결국 입국 후 육 년 동안의 재활운동을 마치고 이제 일상생활로 귀환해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동안 감사드릴 분들이 있었습니다. 외교부의 해외 안전 여행 서비스, 영사안전국, 영사콜센터, 또한 신속 해외 송금제도 등등 이런 유용한 제도와 외교부의 스태프들께 발빠르고 신속하고 안정되게 조치해 주신 점에 대하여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